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월 둘째 주 읽은 책들이에요. 둘째 주에도 세 권을 읽었고 어쩌다 보니까 둘째 주에는 논픽션 책들만 읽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소개할 책은 아내를 모자로 착각한 남자입니다. 음, 이 책은 의학 관련 도서인데요. 이 책을 쓴 저자 올리버 색스 선생님은 신경정신과 교수님이세요. 그래서 이 책은 선생님이 환자를 치료하면서 본 환자 사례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이게 의학 관련 도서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을까 했는데 음, 읽히기는 잘 읽혔는데 쉽지는 않았습니다. 쉽지는 않았고 이게 뭐 보고서나 논문처럼 어려운 형식은 아니거든요. 환자가 가지고 있는 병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뿐만 아니라 환자의 심리나 상황을 표현하고 선생님께서 굉장히 인간적으로 그리고 섬세하게 환자들의 상황과 마음을 다독여 주고 있어요. 이 책에는 많은 환자와 병에 대해서 나오는데 환자 사례 두 가지 정도만 이야기를 해보자면 이 책의 제목 아내를 모자로 착각한 남자는 피선생은 지방의 음악 교사예요. 근데 이 피선생에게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학생들의 얼굴을 알아보지 못하고 소화전이나 주차요금 징수기를 보고 아이들의 머리라고 착각하며 행동해요. 그래서 병원을 찾아갔는데 선생님께서 그 병원에서 시각을 담당하는 뇌 부분에 문제가 있다고 해서 올리버 색스 선생님을 찾아가요. 그래서 선생님은 피선생을 진료를 하는데 피선생은 신발을 신으라는 의사 선생님의 말에 신발을 구분하지 못해 신지를 못하고 또 여러 사진을 보여주며 어떤 사진인지 설명을 해달라고 하는데 그 사하라 사막 사진을 보고 강이네요. 사람들이 식사를 하고 파라솔이 있네요. 이렇게 꾸며내면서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또 검사가 끝나고 모자를 찾기 시작하거든요. 그러고는 이 피선생이 손을 뻗어서 아내의 머리를 잡고 자기 머리에 쓰려고 해요. 피선생은 그 시각인식 불능증을 진단을 받는데 이런 환자에 대해 선생님이 어떻게 느끼고 치료를 위해 무엇을 했고 이 상황과 또 비슷한 또 다른 환자 사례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환자는 씨브이는 귀에서 계속 아일랜드 노래가 들려요. 그래서 뇌검사를 했는데 오른쪽 뇌에 경색이 일어났음을 발견을 해요. 대뇌피질에 있는 음악 기록의 흔적이 갑자기 활발해진 거예요. 이게 뇌졸중의 결과였고 혈전이 사라지자 노랫소리도 사라져요.
이런 여러 사례들이 들어있는 책이거든요. 그래서 의학 관련해서 알 수 있는 책인데 어, 저는 이 책이 쉽게 읽히지는 않았는데 뭐 그렇다고 되게 엄청 어렵게 읽히지도 않았거든요. 흥미로운 내용들이 많아서 흥미롭게 잘 읽었습니다. 의학 분야 관심 있으시면 아내를 모자로 착각한 남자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빌리 밀리건입니다. 이 책은 어, 유명한 사건이다 보니 읽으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저는 이 책을 이십 대 때 읽었는데 실화이고 하다 보니까 그 당시 읽을 때 엄청 신기해하면서 읽었던 기억이 나요. 어, 그래서 다시 읽어보고 싶어서 구입해서 읽었는데 지금 또 읽어보니 진짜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어, 이 책은 스물네 개의 인격을 가진 다중인격 빌리 밀리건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음, 시작은 오하이오 주립대학에서 여자들이 납치되고 성폭행을 당한 후 돈을 강탈당하는 사건이 발생해요. 그리고 이 사건의 범인으로 밀리건이 체포가 되는데요. 체포 당시 경찰이 밀리건의 집으로 가 밀리건을 체포하는데 어, 밀리건은 겁에 질린 채로 자기는 밀리건이 아니라고 해요. 그런데 경찰은 이 밀리건의 집에서 현금, 그리고 피해자의 신분증, 권총, 칼, 뭐 여러 가지를 발견하고 밀리건을 체포하죠. 이렇게 해서 밀리건은 교도소에 가게 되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사건을 조사하고 변호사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밀리건의 다중인격이 서서히 드러나게 돼요. 빌리 밀리건의 어린 시절이 좀 혹독한 환경이긴 했어요. 양부의 폭력과 성적 학대가 있었고, 친모는 자식들을 위하지 않았고, 가정 환경이 음, 아주 안 좋았어요. 그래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어린 시절부터 다른 인격을 하나하나 만들다 스물네 개의 인격이 만들어진 거죠. 음, 원래 인격 밀리건, 그리고 영국인이고 합리적인 스물두 살 아서, 증오가 많은 유고슬라비아인 스물세 살 레이건, 겁이 많고 남자를 무서워하는 열네 살 데니, 고통을 담당하는 여덟 살 데이비드, 레즈비언이고 내성적인 성격의 열아홉 살 에이들라나 등등. 네, 스물네 개의 인격이 이 빌리 밀리건의 내면에는 있어요. 그래서 밀리건은 납치와 강간 혐의로 기소가 됐지만 다중인격 장애와 정신 이상으로 무죄를 선고받아요.
어, 이 책을 읽고 제가 또 유튜브도 찾아보고 검색도 해서 읽어봤거든요. 그 넷플릭스에 이 빌리 밀리건 다큐가 나왔어요. 근데 제가 넷플릭스가 없기 때문에 전체를 보지를 못했지만 유튜브에 예고편이 있길래 봤거든요. 그 밀리건이 인터뷰를 하는데 여러 인격들로 이렇게 변하면서 이야기를 해요. 근데 저는 이걸 보는데 이게 예고편이라서 물론 짧게 보여주지만 음, 과연 이게 진실이 무엇인지, 물론 이 전문가들이 밀리건을 판단하고 진단도 내리고 했겠지만 어, 이 책을 읽고 영상을 보는데 저는 그냥 이게 맞는 건가 하는 생각도 들기도 했어요. 그리고 이 정신이상, 심신미약으로 형량, 감형 받는 거, 이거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수 있었어요. 어, 좀 그렇죠. 피해자들은 그럼 누가 다독여주고 보상해 줄 건지, 네, 그런 생각이 들었고, 이 책 후반부에도 이런 이야기가 나오긴 하거든요. 음, 이 사람의 삶이 안타깝기도 하고 이런 병에 대해서도 알겠고 또 뭐 이런 병을 가진 사람들의 고통도 네, 크겠죠. 네. 음, 어쨌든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들게 하는 책이에요. 근데 이 빌리 밀리건은 이천십사 년에 쉰아홉 살의 나이로 사망했다고 해요. 네, 그런 이야기이고, 이 책은 독서 모임 하시는 분들 계시면 이 책으로 모임 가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굉장히 이야기할 거리가 많은 그런 책이거든요. 네, 빌리 밀리건입니다. 어, 마지막 세 번째는 제주 사삼을 묻는 너에게를 읽었어요. 어, 제 유튜브에 알쓸범잡 제주 사삼 사건에 대한 영상이 떠서 봤는데요. 어, 부끄럽게도 역사에 무지한 제가 제주 사삼 사건이란 걸 듣기만 들었지 내용은 몰랐는데 이 영상을 보고 책을 읽어보고 싶더라고요. 음, 어, 이 영상에 책 속에, 요 책 속에가 나온 건 아니고 영상을 보고 제가 골라서 구입해서 읽었습니다. 어, 제주 사삼 사건은 천구백사십칠 년 삼월 일일 오전 열한 시 제주 북국민학교에서 삼일절 기념 행사가 열렸어요. 이 기념식에서 사람들은 삼상회의 결정 즉시 실천, 삼일 정신으로 통일 독립 전치하자, 친일파를 처단하자, 부패경찰을 몰아내자, 양과자를 먹지 말자 등 구호를 외치면서 시위를 했어요. 어, 여기에는 시위대도 있고 많은 군중들이 구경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기념식과 시위를 한다고 제주로 온 충남북 경찰 백 명과 제주 경찰 삼백삼십 명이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시위 대열이 광덕정 광장을 벗어난 시점인 두 시 사십오 분쯤 말을 탄 경관의 말발굽에 한 어린아이가 채어 쓰러졌어요.
그런데도 기마 경관은 아무 일 없다는 듯이 가려해 성난 군중들은 그 경관을 쫓아갔고, 어, 군중들이 기마 경관을 쫓아가는 것을 본 경찰들이 경찰서를 습격하는 것으로 판단을 해서 군중들을 향해서 총을 쐈어요. 이로 인해서 시위대가 아닌 단순 관람군중 여섯 명의 주민이 희생되었어요. 어, 이건 명백한 경찰의 과잉 진압이었지만 경찰들은 경찰 습격 사건으로 규정을 해버렸어요. 네. 그래서 이 사건, 이 삼일절 기념행사를 시발점으로 제주에 이제 비극이 시작된 거예요. 음, 제주를 그 빨갱이 섬으로 몰아가고 몇 년 동안 민간인 대학살을 했어요. 그래서 이 책에서 그 백육십오 페이지, 뭐 백육십육 페이지, 근데 여러 페이지에 걸쳐서 나오긴 하지만 열네 살 난 소녀의 시신에는 대검이 찔려 있었다. 만삭의 여인도 철창에 찔려 있었고 갓난아이마저 총살에서 비켜가지 못했다. 산자들에게 학살의 장면을 보게 만들었으며 마을 사람끼리 서로를 때리게 했으며 젊은 여성들은 발가벗겨 모욕적인 죽음으로 몰아갔다. 무서워서 숨으면 폭도라고 해서 붙잡아갔고 술병 들고 제사집 가는 사람도 끌어갔고 키가 크니 산사람 같다며 잡아갔고 이발하던 이발사가 잡혀갔고 낚싯대 만드는 것을 무기를 만들고 있는 거라며 끌고 갔다. 네. 어, 이 책 읽으면 너무 가슴 아프거든요. 그 뭐 제가 역사를 모르다가 책 한 권 읽는다고 뭐 속속 깊게 알지도 못하고 이 사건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도 없지만 음, 알아야 하는 사건이기에 이 책을 추천합니다. 어, 저도 역사에 대해서 더 공부해야겠다고 느꼈어요. 어른아이 모두 읽어보셨으면 해요. 어, 이 책 말고도 검색해보면 그 제주 사삼 사건 관련 도서들이 많아요. 그래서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주 사삼을 묻는 너에게입니다. 이렇게, 어, 사월 둘째 주 읽은 책 세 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